네, 오늘은 제가 그 파주랑 양주 경계선인 백석 쪽에 마장호수 출렁다리를 구경하다가 배가 출출해져서 이 근처에 분위기도 좋고 닭갈비, 돈가스, 막국수가 정말로 맛있는 달인 맛집을 제가 다녀와 봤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데가 있는데 정말 여기 정말 맛집이래요. 네, 저는 여기, 여기서 막국수, 돈가스, 닭갈비 다 먹어볼 거예요. 네, 지인들하고 왔는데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뒷건물에 주차장이 정말로 넓게 돼 있습니다. 주차장 완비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요, 곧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 집 정말 막국수 굉장히 맛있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가게 안으로 들어가는데, 네, 그 전에 뭐 주-, 뒤편에 주차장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뒤쪽으로 가면은, 건물 뒤편으로 가면은 주차장이 엄청 넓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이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아, 정말 제가 여기서 닭갈비, 뭐 돈가스, 막국수 세 개 다 먹고 반해버렸습니다. 네, 이 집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게 규모가 정말로 큽니다. 여러분들 단체석 완비이고요. 이제 뭐 코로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수도권이 코로나가 좀 심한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맨날 수시로 소독을 하고 확진자도 거의 없다 보니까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전 메뉴가 정말 다 맛있대요. 네, 손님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메뉴 하나하나 네, 미흡한 거 없이 다 맛있다고 하니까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아무거나 골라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고 저기 보시면은 방갈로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끼리 같이 오면은 정말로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애견 동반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실내 식당 안에서 말고 그 야외 테라스 이런 데서는 동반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십시오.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는데 이번 여름 코로나에 피해서 여기 마장 호수도 구경하시고 출렁다리도 건너보시고 여기 오셔가지고 이쁜 추억 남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 방갈로 창문을 열어보시면은 창가에 바로 이렇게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물이 흐르는 걸 볼 수 있는데 정말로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가족들끼리 같이 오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계곡도 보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게 사장님도 정말 친절하시고 일석삼조 아니겠습니까? 네, 반찬도 정말 잘 나오는 편입니다. 아, 여러분들 저는 뭐 막국수, 돈가스, 닭갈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한 가지를 꼭 선택해야 된다면은 저는 돈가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돈가스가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제 마장호수 구경하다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양주, 파주 경계선 쪽에 있는 네, 백석 쪽에 다리 맛집 이용해 주십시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